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속이 터질 만큼 답답한 순간들이 찾아오지요. 그럴 때 우리는 하지 말아야 할 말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기어이 쏟아놓곤 합니다. 오늘은 그 말이 한 어머니의 가슴을 찢어놓은 이야기입니다. 참지 못하고 뱉어낸 말 한마디가 아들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다고 하는데요. 후회와 상처, 그리고 이젠 돌이킬 수 없는 그 순간의 선택들. 그때 그 한마디가 아니었다면 지금 이 순간도 달라졌을까요? 오늘은 71세 박정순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. 아들과의 갈등 속에 뱉은 한마디의 말이 모든 것을 뒤집어 놓은 순간. 그 후회는 지금까지도 어머니의 가슴을 아프게 합니다.
아들, 언제까지 집에서 빈둥거리기만 할 거야? 서른이 다 되어가는데 한심하지도 않니? 너무 답답해서 아들의 마음이 어떨지 생각할 여력이 없었어요.
엄마니까 이 정도는 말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. 하지만 그 한마디가 아들을 완전히 무너뜨렸고 그 말을 들은 아들은 집을 나갔다고 해요.
나도 내가 한심해 죽겠어서 겨우 참고 있는데 엄마까지 왜 그런 말을 해요?
그 후로 아들은 완전히 집을 떠났습니다. 하루하루 대화는 사라졌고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? 시간이 흐를수록 후회가 깊어졌지요.
그 한마디가 내 인생에서 가장 후회되는 순간이에요. 그 말 한마디로 아들은 마음 문을 닫았죠.
그때 아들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헤아렸다면 절대 그런 말은 하지 않았을 텐데.
그 한마디가 후회를 부르고 결국 그 후에는 아들과의 거리가 더 멀어졌습니다. 박정순 어르신은 자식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그저 답답함에 휘둘려 한마디를 던졌습니다.
지금 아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어요. 그저 저를 멀리하고 있다는 것만.
그때 아들에게
너도 잘 될 수 있어. 엄마가 믿어.
이렇게 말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젠 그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됐죠. 우리는 가끔 성급하게 내뱉는 말들로 가족을 더욱 멀어지게 만든다는 사실을 잊고 삽니다. 그 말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걸 그때는 몰랐겠지요.
아들, 가장 힘든 사람은 너였을 텐데 내가 너를 더 힘들게 만들었구나. 미안하다. 다시 한 번만 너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. 그때 그 말 정말 미안해.
누구나 후회는 있습니다. 그러나 그 후회가 깊을수록 그 말을 되돌릴 방법은 점점 멀어집니다. 우리가 자주 놓치는 건 사랑하는 사람에게 더 신중한 말 한마디를 건넨다는 것입니다.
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더 많은 영상을 추천드립니다.